오늘의 제목부터 말씀드릴게요. 야, 짬뽕 파스타. 뭐 여러분도 다 알고 계시죠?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짬뽕 파스타인데, 지금 명절이라 처갓집에 갔다 와서 비도 오고 그래서 뭐 딱히 뭐 볼 게 없나 이렇게 보고 있다가 저희 식구들이랑 약속을 했던 짬뽕 파스타를 한번 해보려고 준비 중입니다. 재료는 거의 다 준비했고요. 지금 갑작스럽게 하는 거라 약간의 버벅임도 있고 어색함도 있기 그런 뭐 하다 보면 늘겠죠. 네, 하다 보면 늘겠으니까 너그럽게 이해 부탁드리고요. 여기에 들어갈 재료가 제가 지금 썰고 있어요. 썰고 있는데 재료 준비하는 거는 많이 보셨으니까 지금 물을 얹어 놨고요. 예, 라이브 형태로 갑니다. 다진 마늘, 아니죠, 깐마늘, 으깬 마늘, 그 다음에 양배추, 양파, 그 다음에 청양고추, 예, 모든 해물과 계란. 예, 제가 또 저만의 스타일을 추구하는 스타일이라, 예, 궁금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아는 한도에 대해서 모르면 공부해서라도 하이엔드 노며 고춧가루, 라유 좀 넣을 거고요. 참기름 살짝 넣을 거고요. 똑같습니다. 여기는 미금기 치킨 파우더 넣을 거고요. 그리고 카펠레니 넘버원 라이브 방송하는 형식으로 할 겁니다. 이거는 위에 넣고 끓이면 되니까 뭐가 많이 있네요. 예. 오늘은 불을 브루스타를 안 쓰고 여기서 쓸게요. 왜 그러냐면 불이 약해요. 브루스타가 약해요. 제가 전에도 면을 삶을 땐 어떻게 하라 했죠? 물을 많이 넣어야 돼요. 물이 적다 그러면 어떻게 하라 했죠? 뜨거운 물을 넣어야 됩니다. 찬물로 쓰시면 안 돼요. 면이 삶다가 우리가 한식에서 삶을 때 면의 텐션을 위해 찬물을 넣잖아요. 예, 이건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파스타를 그렇게 가시면 면이 원래 이것도 이걸로 골뱅이 소면 같은 거 해서 비빔면으로 써도 괜찮거든요. 이 파스타면은. 그리고 제가 봐서는 한 7분? 이건 얇아요. 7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새우를 쓰실 때 칼집을 살짝만 이렇게 넣어주세요. 그러면 이게 익으면서 이렇게 까지거든요. 이게 이렇게 보면은 제가 테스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스트해서 이거 올라왔죠? 열이 올라왔으면 라유를 좀 타요. 참기름을 좀 타고, 네, 마늘을 먼저 넣을 거예요. 마늘 넣었죠? 파를 좀 넣을게요. 파를 다 넣지 말고 아미에 떠서 물을 뺀 다음에 이런 미싱볼 있죠? 이런 미싱볼 올리브오일을 살짝 넣고 비비면 됩니다. 비벼서 식혀놓으면 돼요. 소주를 넣으세요. 소주를 지금 넣으시면 안 돼요. 지금 넣으시면 말고 고기를 넣은 다음에 고기 때려박습니다.
해산물은 빨리 넣으시면 안 돼요. 해산물은 빨리 넣으시면 막 가요. 고춧가루 얼마큼? 자, 하나, 고춧가루 하나, 고춧가루 둘, 두 개만 넣어주세요. 어우, 냄새가 확 올라오네요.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야, 좋아요. 야, 좋아요, 좋아요. 아주 좋아요. 여기서 중요한 게 있죠. 자, 어저께 쓰신 거. 자, 먹다 남은 소주 3분의 1병 갖다 때려보세요. 아, 이거 좋습니다. 아, 기가 막히죠? 여기서 간을 최대한 뽑아야 돼요. 혼자씩 두 꼬집. 여기에 새롭게 들어가는 고추 마늘 소스. 이거는 티스푼 하나 들어가야 돼요. 고추 마늘 소스. 이제 많이 날 거예요. 지금 해산물 넣어요. 지금 넣어야 돼요. 해산물 들어가고, 아, 뭐 하는가 보시래요. 야채 넣습니다. 야채 넣어요. 야채를 살짝 볶아야 되니까 야채를 넣을게요. 야채를 볶아야 되니까. 그러면 여기서 해산물 맛이 나야 되잖아요. 해산물 맛이 좀 덜 나요. 그러면 저는 뭘 넣냐면, 자, 보시죠. 봉골레 베이스 가루. 요거를 요런 거 많이 보시려는 거 모르겠네. 봉골레 베이스 가루를 살짝만. 그러면 조개 해산물 맛이 나면서 약간 칼칼하면서 시원하면서 조개가루 넣은 조개다시다. 조개다시랑 좀 틀려요. 이게 외국 조개다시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걸 넣어주면 기가 막힙니다. 이게. 자, 냄비를 바꿀게요. 냄비를 바꿔야 될 것 같아요, 후라이팬을. 자, 이제 큰 걸로 갑니다. 큰 걸로 가요. 여기를 지금 더 후추를 더, 연두. 이거를 한 숟갈만 넣어주세요. 조미료 써야죠. 조미료 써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계란을 싹 둘러주면서 국물 남은 거 있죠? 뜨거운 국물 살짝 이렇게 얹은 다음에, 네, 싹 내려주시고, 지금 저어주시면 안 돼요. 여기서 살짝, 아주 이만큼만 살짝만 넣어주세요. 살짝 부족한 맛이 나면, 부족한 맛이 안 난다 그러면 안 넣어주셔도 돼요. 다 된 것 같습니다. 완성 일보 직전이에요. 완성 일보 직전. 완성 일보 직전. 완성 일보 직전이니까, 자, 국물은 끝났어요. 예, 끝난 거야. 이건 국물 보시죠. 예, 국물 끝난 거야. 이 상태로 끝. 이 상태로 끝. 자, 면을 담아서 볼게요. 야, 여러분, 면을 놓고, 자, 면을 놓고, 면을 좀 많이 먹을 거예요. 우리 마누라랑 식구들을 위해 해줘야죠. 아빠가 면을 좀 많이 넣을 거예요. 제 건 좀 약간 많이? 오케이. 하시면 이렇게, 자, 땡기면서, 이건 땡기는 칼질이에요. 자, 오케이. 곱게 풀렸다 그러면 중간 말아서 이렇게 잘라줍니다. 자, 건더기 먼저 올려주시고, 건더기 먼저 올려주시고, 자, 건더기 많이 올려주세요. 모든 음식은 풍성해야 맛있어요. 예, 풍성해야 맛있지. 고기랑 다 이렇게 해서 색다를 겁니다. 예, 국물을 좀, 파스타는 국물 있게 먹는 게 아니에요. 적당히 적당히 살짝 살짝 비벼서 이렇게 썩썩 펴서, 자, 고명으로 다 올려주시고, 급격히 비오는 날에 만들어본 짬뽕 파스타 퓨전 요리죠. 한번 만들어 보시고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문의 주세요. 제가 성심성의껏 답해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